언제에 대한 추억이야? 과거냐 미래냐? 아, 미래를 추억한다는 거는 그거 자체가 역설적인 표현이죠. 겪어보지 않은, 오지 않은 미래를 어떻게 추억을 합니까? 맞죠? 어. 오지 않으냐 지나가 버리냐. 지나가 버린 언제? 과거. 그쵸? 그래서 과거의라는 말을 앞에다 써보는 거야. 이게 생략돼 있겠죠? 과거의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나이는 맨 앞에서 막 싫어하고 미워하는 대상인 사나이와 다르게 플러스의 사나이라다, 사나이다라고 <laughs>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기다 써볼 수 있어요. 한때는 이런 거, 한때는 이런 말 많이 쓸 수 있죠. 그 여러분들 그 어른들 하시는 말씀 들어보면은 야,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도 한때는 말이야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 노인분들, 그치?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나도 한때는 이런 얘기야. 니네 지금 중학교 때 야, 내가 한때는 내가 와, 우리 학교를 내가 주름 잡았던 애야. 댄스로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지금은 별 볼 일 없지만 한때는 과거에, 과거에 잘 나가던 그런 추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추억 속에 플러스인 나의 모습이 비춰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나도 한때는 잘 나갔어 이런 의미니까, 아이고, <laughs> 나도 한때는 잘 나갔어 이런 의미니까, 어? 플러스로 끝나는 거야, 마이너스로 끝나는 거야? 플러스로 끝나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 나 자신이 아주 엉망이거나 쓰레기인 건 아니다라는 걸 말하는 표현이에요. 이해되려나 모르겠어요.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플러스이고 그 뒤에 이어지는 것도 플러스다라는 맥락도 보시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 자연 속에 있는 것들이거든요. 우물 속에는 뭐가 있다고? 자, 이것만 설명하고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 거예요. 어, 자, 갑니다. 우물 속에는 뭐가 있어요? 내가 들여다보는 거울과 같은 우물 속에는 달이 있어요. 근데 상태 좋아요, 안 좋아요? 밝아요. 좋아요. 구름 상태 어때요? 흘러갑니다. 움직임이 있어요. 그쵸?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 하늘이 어떤 상태예요? 펼쳐지고 라고 했거든요. 쭈그러져 있지 않다는 점에서는 <laughs> 좋은 거죠. 파란 바람. 바람은 어때요? 파랗습니다. 오, 파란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붑니다. 그쵸? 오, 움직임 있어요. 가을도 있습니다. 전부 다 전반적으로 지금 플러스 자연이 나오는 가운데 과거의 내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과거의 추억처럼. 그러면 얘도 맥락상 마이너스가 나올 리는 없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잘 나가던 한때, 한때 내가 잘 나갔었는데 잘 나가던 내 모습이 지금 딱 보여. 내 앞에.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아, 내가 그렇게, 자, 여기다 써볼까요? 그렇게 그쵸? 그렇게 형편없는 것만은 아니야. 이렇게. 그렇게 형편없는 것만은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읽으시면 되는 거죠. 내가 그렇게 형편없는 인간은 아니야. 왜? 한때는 나도 잘 나갔거든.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까 한 문장으로 정리한 그런 주제의식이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써주세요. 그렇게 형편없는 것만은 아니야. 이렇게. 음. 한때는 나도 잘 나갔어. 이렇게 썼나요? 그러면 아까 우리 한 문장으로 정리했던 거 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보세요. 어. 화해를 통해 라는 말이 가능한 거죠. 현실적 자아에 대해서 미워하는 한편 마지막에는 어, 화해를 하는 느낌으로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과거에 내가 잘 나갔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런 자아의 모습에, 이상적인 자아의 모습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졌던 과거처럼 살아가기를 소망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 거예요. 자, 문제 봅니다. 이제. 자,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공통점 묻는 문제인데 봐서 알겠지만은 비판적인 내용 있어 없어요? 비판적인 내용 나와요? 대상의 현재 상황에 대한 화자의 비판적 태도. 가는, 가는 자기 자신에 대한, 화자 자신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대상의 현재 상황이라는 말을 일단 쓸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어. 화자의 비판적 태도. 여기서 대상은 사실은 다 자연물들이거든요. 자연물들. 뭐 하늘이 있고 바람이 있고 등등등 있었잖아요. 그쵸? 그 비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 내용 없어요. 나도 없고요. 다도 없죠. 그쵸? 비판은 없어요. 전부 없어요. 그 다음 이 번 미래에 대한 낙관 그랬는데 낙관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다의 일부 나와 있다라고 할 수도 있죠. 다를 볼까요? 마지막 행으로 갑니다. 다의 마지막 행 보면 어떤 표현 나왔나요? 이렇게 끝나죠. 지표 올릴 수 있을까요? 그랬잖아요. 그럼 지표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희미하나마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일부 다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 그러나 가나 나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가 안 나와요. 그쵸? 낙관이 뭐예요? 잘 될 거야야, 엉망이 될 거야야. 잘 될 거야 라는 거잖아요. 잘 될 거야. 자, 삼 번 갑니다. 일체가 되려는 얘기는 전혀 없죠. 한 몸이 되려는 거 없고요. 사 번 갑니다. 이제 이건 확인할 수 있겠죠. 딱하게 여기는 밑줄. 윤님, 두 글자로 뭡니까? 딱하게 여긴다. 초성놀이, 이응, 미음. 참 안 됐다. 연민, 연민, 어, 연민. 연민이라는 거예요. 딱하게 여긴다. 가에 연민 있어요, 없어요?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예찬님, 가에 연민 찾아보세요.
가의 연민 어디 있어요? 화자 자신인데 대상화를 해가지고 나 자신에 대한 연민이 들어가 있죠. 뭐죠? 가엾어집니다. 찾아가지고 형광펜 색깔. 이게 연민이죠. 뭐야? 이게 연민. 가엾어집니다. 연민. 음. 가엾어집니다. 연민. 됐죠? 자, 나에서는 연민 어디 있어요? 아까 우리 미리 체크했던 것 같은데 맞죠? 어, 뭐라 그랬어요? 오죽이나 가벼울까라고 했잖아요. 아유, 배고프겠다. 이런 거니까 연민 맞지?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다는 어때요? 다는 연민 있어요? 없어요? 다도 연민 있죠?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오, 안쓰러웠지요. 디귿 위에 보여요? 디귿 위에 안쓰러웠지요. 연민 맞니 틀리니? 맞지? 어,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음, 가엽게 여기는 마음, 연민 드러나 있다. 네, 딱하게 여긴다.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됐죠? 대기의식은 가나다 어디도 없어요. X. 음, 이십일 번 갑니다. 다음 장 넘겨. 자, 다음 장 넘겨서 이제 이십일 번인데요. 어, 보시고요. 가에 관련된 거예요. 보면은 쭉 설명이 나오는데, 자, 요런 거. 어, 예를 들어서 이거 성찰, 삼 번 선지의 성찰의 형광펜 색깔. 이 작품은 뭐죠? 성찰에 관한 시예요. 음, 나는 괜찮은 녀석인가? 아, 밉다. 아, 나는 괜찮은 녀석인가? 아, 가엽다. 이게 다 뭐야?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잖아. 맞지? 성찰 맞죠? 어. 근데 사 번 선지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존재 탐구를 끝냈음, 형광펜으로 색깔. 이 작품은 나는 누구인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나는 누구인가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쵸? X. 존재 탐구를 한다는 건 난 누군가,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난 누구인가 이런 거거든요. 그, 그런 얘기 아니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은 나는 괜찮은 녀석인가? 이런 시이지 난 누군가? 이라는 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틀린 거고요. 더군다나 끝냈다라고 하는 거 어딜 봐도 없어요. 지난 뭐예요? 과거에 괜찮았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앞으로 더 나아져야 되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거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정답 사 번이 되는 거고요. 이십이 번 갑니다. A, B를 비교하는 건데 요거는 좀 자세히 들여다볼 거예요. 이거 우리 배운 거 적용하는 거거든. 자, 얘들아, 우리 이거 진-, 지난달에 공부했던 거 적용하는 거니까 이십이 번의 별표. 이건 매우 중요해. <clears throat> 왜? <clears throat> 공부하니까 되네. 이거 확인하는 거거든. 다현님. 지난달까지 공부했던 거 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자, 써먹어 봅시다. <clears throat> A는 B와 달리 대조를 통해 그랬어요. 대조라는 단어 동그라미. 둘이 비슷해? 완전 달라? 둘이 완전 다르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자, A는 B와 달리 A의 동그라미 대조가 있는지를 볼 거야. <clears throat> 자, 대조 찾아볼까요? A로 갑니다. A에 대조 있는지. 대조 있어요? 없어요? 음, 서로 상반되거나 아주 다른 대상이 두 개 나와야 돼요. 그죠? 있어요? 없어요? 쭉 보세요. 오, 없는데? 대조가 어디 있어요? 없죠? B는 그러면 대조 있어요? 없어요? B 가볼까요? 그 나무 발견했고요. 숨어 있대요. 뭐 별 얘기 없잖아요. 대조 없죠? 둘 다 없어요. 그래서 대조 X예요. 이거 판단되지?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부터 이제 이거 잘 봐야 돼요. 이 병치 배웠니 안 배웠니? 멸치, 참치, 꽁치, 병치. 예찬님, 병치가 뭐예요?
경,
그렇지. 병렬 배치 줄임말. 나란히 연달이 나왔, 연달이? <laughs> 연달이, 연달이? 연달아 나왔다. 어? 나란히 나왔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제 보세요. 유사한 구절이 쓰인 게 맞으면은 유사한 게 나란히 반복되어서 나왔다면 운율감 형성 자동으로 맞는 거예요. 참이야. 근데 이게 실제 있는지는 봐야겠죠. 주어가 뭐죠? A예요. A 가봐. 유사 구절 병치 확인. 자, A로 갑니다. A에서 유사 구절 병치인지 확인. 단박에 보입니다. 유나님 어디 있어요? 유사한 구절. 이 개 짖으니 저 개도 짖어. 그쵸? 이거 빵꾸, 똥꾸, 대꾸 맞아요? 틀려요? 맞죠? 대꾸. 대꾸 맞니? 그쵸? 대꾸 맞아요. 이 개가 짖으니까 저 개도 짖는다. 비슷한 문장 구조 연달아 반복 대꾸 맞아요? 그쵸? 그러면, 그러면 이건 앞뒤가 비슷하니까 반복이고 반복이라서 운율이다. 맞아 틀려? 맞죠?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제 유사구절 병치 맞는 거고요. A, B는 어때요? B에 그런 거 있니? B에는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봐도 비슷한 구절 반복되는 거 왔다 갔다 아무리 봐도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정답. 자, 이 번. 그럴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갑니다. 형광펜, 펜서. 자, 공감각에다가 색깔. 이거 우리 배웠니 안 배웠니? 배웠지? 그치? 경원님, 이건 내가 영상 보라고 한 것 같은데 공감각이라고 하는 표현상의 특징 나타내는 개념어거든요. 자, 요거 주영님, 공감각이 뭐예요? 일단 공감각이 뭐죠? 감각이 몇 개? 함께 공짜야. 몇 개? 그치, 여러 개. 두 개 이상. 여기선 두 개를 말해요. 감각이 동일한 대상에 대해서 두 개가 동시에 나올 때를 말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공감각적 심상의 예를 들어봐. 우리 배운 거 떠올려봐. 뭐뭐 있었어? 응? 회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랬잖아요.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할 때 게으른 앞에 뭐 있었어? 금빛. <clears throat> 정지용 선생의 향수라는 시 보면은 뭐? 정지용의 향수 보면은 어, 금빛이라는 말이 나오고 금빛 게으른 울음이라는 표현 나오거든요. 이거. 자, 질문. 예찬님? <clears throat> 울음은 감각 중에서 무슨 감각이에요? 시각, 청각, 미각, 촉각, 후각. 가운데?
울음이.
울음. 들리잖아, 울음 소리.
청각.
그렇지, 청각. 잘했어요. 금빛은요? 빛깔이니까 시각.
시각.
오케이. 근데 울음소리가 눈에 보일 리가 없잖아요. 소리는 들리는 거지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감각이 몇 개 나왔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뭐라 그래? 공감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소가 우는데 금빛으로 울어. 이렇게 수식하는 관계예요. 그러면 실제로 나타내려고 하는 것은 소 울음소리니까 청각이에요. 그죠? 근데 이 청각을 무엇으로 표현한 거야? 시각으로 표현한 거죠. <clears throat> 맞아요? 이런 게 공감각이라고. 이해되냐? 오케이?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C로 가볼 거야. B. B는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B는 A와 달리가 아니라 A는 B와 달리로 고쳐야 돼. 이게 정정을 한 것이고요. 그럼 A에서 공감각 찾아볼까요? 찾기가 이렇게 쉽진 않을 거야, 아마. A에서 공감각적 표현 찾아보겠습니다. 경원님, 설명 들었으니까 찾아봐. 공감각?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 아, 배우니까 맞을 수 있구나. <clears throat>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자, 서술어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떨어지, 떨어뜨리는 소리 있지. 떨어뜨리는 소리에다가 형광펜 색깔. 떨어뜨리는 소리에다가 형광펜 색깔 해볼 거야. 소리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죠. 어? 할 수 있어요? 무슨 동전이냐? 어떻게 떨어뜨려? 그지? 자, 소리의 동그라미. 감각 중에 뭐예요? 소리? 청각적 심상 아니에요. 그죠? 맞죠? 청각이에요. 주어 찾을 거야. 떨어뜨린다의 주어는 누구일까요? 경원님, 이건 할 수 있잖아. 누가 떨어뜨리는 거야? 앞문장을 봐. 여기에서 찾아. 주어 누구야? 자, 날고 있습니다. 날면서 떨어뜨립니다. 누가요?
그렇지. 기러기. <clears throat> 기러기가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사실은 나타내는 게 뭐야? 기러기가 <clears throat> 소리를 낸다 이거예요. 오케이? 맞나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기러기가 소리를 내는 건데 떨어뜨리는 소리예요. <laughs> 기러기가 뭘 물고 가다가 떨어뜨린 거예요? 아니죠. 소리를 내려 보낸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소리를 내려 보낸다. 사람은 밑에 기, 걸어다니니까 걸어다니는 사람 귀 쪽으로 소리를 내려 보내는 거죠. 다윈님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건 시각이야 청각이야? 떨어뜨린다라고 하는 것은 시각이죠. 너네 아까 자꾸 볼펜 떨어뜨리잖아. 그치? 뭐야? 보이는 거잖아. 시각 맞지? 그래서 청각도 있고 시각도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건 뭐야? 청각을 시각으로 나타내는 거죠. 공감각 맞아요? 틀려요? 맞죠? 공감각입니다. 이게 A엔 있지만 B는 있어 없어? 없어요. 비 오니까 써먹을 수 있잖아. 음. <clears throat> 자, 다음 볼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선지. 어, 현재 시제, 현재에다가 동그라미. 야, 현재를 나타내는 말 우리 배웠던 거 읊어봐. 주영님, 뭐가 있어? 현재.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말 뭐 있니? 뭘 보고 판단해? 니은 받침이 나오거나 중간에 또 중간에 뭐가 나올 때? 는이 나오거나. 예찬님 추가해봐. 이런 것만 현재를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말은 선어말어미 니은이나 는도 있지만은 또 뭐 있어요? 뭐뭐? 고 있다. 어, 먹고 있다, 울고 있다, 자고 있다. 이러면 현재야, 그치? 이런 게 나와야 돼. 근데 보니까 A는 있지만은 거꾸로 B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A에만 있고 B는 없거든요. 보여? 보여? 보이지? A를 봐. 전부 니은이나 는 들어가잖아. 맞지? <clears throat> 맞나요? 이게 앞뒤가 바뀌어야겠죠. 오케이. 자, 오 번 갑니다. 의성어 동그라미. 이것도 앞뒤가 바뀌는 거야. 의성어가 일단 뭔지 우리 배운 거 있잖아. 그치? 음, 주영님, 의성어는 소리 성자니까 무얼 흉내내는 말이야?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야. 그치? 소리를 흉내내는 말을 의성어라고 하는 거야. 지금부터 찾습니다. A에서 찾아봐. 다윗님, 다윗님이 찾아볼 거야. A. A에서 의성어 찾아.
가요 가요.
그렇지. 오, 센스쟁이. 잘했어. Good. 까, 여, 다, 여. 이 흉, 소리 흉내내는 말이잖아. 까, 여, 다, 여. <clears throat> 됐죠? 어, 거꾸로 했어야 하는 거야. 자, 문제 갑니다. 계속해서.
자, 이십삼 번이에요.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건데, 자, 이걸 여러분 선배들이 제일 많이 틀렸거든요. 이십삼 번은 빨간 펜으로 별표. 이게 도전! 엄청 힘들어하던 문제야, 선배들이. 자, 지금부터 사 번하고 오 번만 판단할 시간 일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지금 확인해봐. 사 번하고 오 번 판단해봐. 사 번하고 오 번만 비교해볼게요. 지금부터 판단해봐. 사 번하고 오 번 중에 틀린 건 뭘까? <clears throat> 지금부터 확인해봐. 사 번 선지하고 오 번 선지만. 음. 이게 오 번 판단이 잘 안 되거든. 그러니까 보통은 어디에다 체크하냐면 여러분 선배들이 보통은 오 번에다가 체크를 많이 해요. 정답 오 번 아닌가? 이러면서 오 번에다가 체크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오 번이 틀린 거거든요. 저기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틀린 거 찾는 건데 적절한 거야? 적절하지 않은 거야? 적절하지 않은 걸 찾는 거거든요. 그쵸? 오 번은 맞는 거예요. 오 번이 맞는다는 이유를 아는 게 필요하거든요. 자, 사 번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자, 사 번 봐봐. 자, 예찬님, 사 번 선지는 어디가 틀렸을까요? 화자가 일탈적 삶에 대해서 갈망하는 구절이 있어요? 없어요. 화자가 추구하는 건 일탈이에요? 깨달음이에요? 화자가 추구하는 거는 깨달음이거든요.
깨달음.
어. 그러니까 리을에서 나타내는 게 뭐 일탈적 삶에 대한 화자의 갈망이다. 화자는 이걸 갈망해 본 적이 없어요. 알겠어요? 깨달음을 추구한 거지. 일탈이라는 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일탈은 뭐야? 일탈이 뭐죠? 고등학생인데 담배 핀다. 일탈. 고등학생인데 술 처먹는다. 이것도 일탈. 일탈 해본 사람? 아무도 없죠. 당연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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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어?
음?
아니죠. 네. <laughs> 했더라도 공식적으로는 안 한 거예요. 알겠죠? 네, 조심하세요. 답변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 번 가봐 이제. 지금부터 오 번을 집중적으로 요리치고 조리치고, 네? 요리치고 조리치고 둘리 못지않은 신속한 몸놀림으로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요리치고 조리치고. 자, 여러분 오 번 선지. 미음 보세요. 미음. 미음이 뭐냐면은 시어를 보면은 답이 안 나온다라는 교훈을 주는 겁니다. 윤님 뭐라고요? 시어만 들여다보면은 답이 안 나온다. 어? 뭘 봐야 돼? 문장을 봐야 합니다. 문장을. 문장을. 자, 빨간 펜. 펜석. 자, 빨간 펜 들어야 돼. 자, 그리고 이건 쓰지 말고 지금 보는 건 쓰지 마. 자연과 인간을 비교하는 문제야. 그래 안 그래? 그치? 자연의 현상과 인간의 속성 사이에서 유사한 거냐 완전 대비되는 거냐 이거 문제에 나온다고 했니 안 했니? 했지? 얘가 오 번 선지야. 그러니까 자연인 그 나무는 인간인 나와 무슨 관계 있다 그랬니? 유사한 관계 있다라고 했잖아. 왜? 얘는 늑대고요. 자, 늑대고요. 늑대나무고요. 나는 뭐야? 늦깎이고요. 기억나니 안 나니? 기억나지? 얘는 뭐야? 나뭇 잎새, 푸른 잎새를 지펴 올릴 거라 기대되고요. 나는 깨달음을 추구하고요. 나의 깨달음은 나무의 잎새 같은 거거든요. 둘 사이는 비슷하다, 완전 다르다? 비슷한 유사관계, 유사관계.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이런 관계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자, 기운내, 기운내. 자, 여기 문장을 볼 거야. 빨간 펜. 이제 들어. 빨간 펜 들어. 자, 준비됐니? 자, 서술에 밑줄 그을 거야. 시어가 중요해, 문장이 중요해, 문장. 문장 속 뭐? 구조. 구조 가운데 뭐? 서술어. 서술어 가운데 뭐? 주어. 자, 체크. 불타는 밑줄. 그 다음에 가난한 밑줄. 각각의 서술어 맞니 틀리니? 맞지? 이렇게 틈새 다음에서 끊기 딱 하는 거야. 틈새. 라면 생각하지 마. 자, 왼쪽에 불타는, 오른쪽에 가난한. 보이지? 이 둘을 비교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어? 서로 상반된다는 거 느껴지니 안 되니? 자, 비슷해, 완전 달라. 한쪽은 불타고 한쪽은 가난해. 선생님, 가난, 불타면은 재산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야, 정신 나갔어. 그 불탄다는 의미가 아니야. 어? 이건 화려한 거야, 소박한 거야? 대답해봐. 화려한 걸 뜻하는 거겠지. 이건 뭐야? 소박한 거야. 그러니까 불탄다는 의미를 가난한 것과 비교하면서 가난한 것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라고만 판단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이게 수능이야. 이게 수능이야. 알겠어요? 됐니? 이게 가난한 게 이거, 이게, 이게 가난한 거고 얘는 가난한 게 아닌 반대편에 있는 거다. 이걸 확인할 수 있어야 돼. 예? 그러니까 소신공양이라는 단어 뜻을 생각하면 안 돼. 소지 단어 뜻 생각하면 안 돼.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소박한 거고 이건 화려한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는, 자, 질문. 그러면 얘는 그 나무야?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무수히 많은 나무야? 여기 가난한 소지라고 하는 거는 그 나무야? 아니면 주변에 많은 나무야? 그 나무의 속성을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얘는요, 그 주변에 많은 나무의 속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것만 찾을 수 있으면 문제 해결할 수 있다 이거야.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이 가난한 소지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 문장에서 뭐하고 연결되는 거지? 예찬님? 가난한 소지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 문장에서 어떤 표현으로 연결되는 거야?
저 나무도 가지가지마다 지펴 올릴 수 있을까요? 라고 했잖아. 무엇을? 목적어가 뭐야? 이 가난한 소지를 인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여기 푸릇한 잎새에다가 네모 처리해봐. 이 푸릇한 잎새에 매달릴까요? 그 다음에 지펴 올릴 수 있을까요? 그 지펴 올릴 수 있을까요? 매달, 매달까요? 이게 연결되는 거거든. 이해되지? 그러니까 목적어가 뭐야? 푸릇한 잎새하고 비슷한 어떤 것을 이제 가난한 소지라고 얘기한 거지. 얘는 지금 여름에 나뭇잎이고 얘는 가을에 이파리야. 일단은 그런 건데 이렇게 문장 구조 안에서 화려하다, 소박하다 판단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선지로 오는 거야. 선지. <clears throat> 보고 있니? 선지에서 봐. 미음에 나와 있는 가난한 소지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냐? 가난한 소지는 가을의 나뭇잎을 깨달림, 깨달음과 관련하여 표현한 것으로 라고 했거든. 깨달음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 칠판 오른쪽 보시고 나의 깨달음은 나무에 뭐하고 같다 그랬지? 잎새하고 같다, 같다라고 했거든. 응? 가난한 소지라고 하는 게 비유적 표현이라는 것을 느낌 딱 가지면서 위쪽에 있는 푸르른 잎새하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죠? 가을의 나뭇잎이다 라고 썼지? 가을이라고 썼잖아. 어, 깨달음과 관련된 거 맞아 틀려? 나의 깨달음이 잎새하고 관련되는 거니까 나뭇잎 맞죠? 어, 그 다음에 불타는 소신공양은 화려한 쪽이라고 했고요. 화려. 그 다음에 뭐였지? 여기 가난한 소지는 소박한 거라고 했잖아요. 소박한 거. 맞지? 그래서 화려한 것과 소박한 것은 유사야 대비야. 대비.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번 선지는 맞는 말이에요. 오케이? 음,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